1경기 2쿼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게 해, 해요. 예.
와, 쓰리!
오늘은 뭐 먹기로 했어요, 둘이서?
오늘은 뭐 계획이 없습니다.
아,
<laughs> 제가 그리고 토요일에 또 일을 하고 있어서요, 지금.
누가?
제가요.
학교 이제 시작했어요?
아, 예, 시작하세요. 학교 말고 토요일만 하는 약간 알바 같은 일을 하나. 급식이긴 한데 그것도.
아, 회사 쪽이겠네, 그러면.
약간 구내식당 뭐 이런 거.
아, 그렇네, 그렇겠네.
예. 아, 이 빅맨 게스트님 상당히 야투율이 좋습니다.
아, 저분도 원래 용인의 그 호철이 형하고 같이,
정확도가 좋습니다. 아, 용인에서 오세요?
용인팀, 일요일 용인팀.
아우, 그래도 어떻게 멀리서도 이 시간에 오려면 용인에서 일찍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우! 아, 밑선 상당히 높아요.
기본명이 뽑은 거야, 이거?
블랙팀이 이제, 예.
아, 블랙, 기본명이?
그리고 화이트 팀이 이제 기로 형님이고.
어,
하지만 양팀 주장 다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어,
<laughs> 오! 오!
어,
이 화이트의 밑선을 공략할 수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뚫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어, 너무 춥네, 진짜 안 해, 오늘은.
까비.
오늘은,
오늘은 양팀 다 이 빅 맨 자원이 아주 빵빵합니다. 안 돼!
오, 오늘 그냥 추우니까 지금 손에서 계속 빠져.
이 자리도 우풍이 상당합니다, 지금.
그거 왜 이쪽으로 온 거야?
<laughs> 저기 전기가 안 돼.
왜 저쪽에서? 아하.
그래서 지금 시계도 안 되고.
아, 그렇구나.
와, 이걸 살립니까?
와.
와!
저렇게 너무 센 거 한번 하고 나니까.
상당히 화려한 블락 쇼.
저 미국 애들은 손이 커서 저런 block을 치면서도 딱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그죠? <laughs> 그런 게 있으면 영상인데, 그죠?
<laughs>
block을 치는데 손에 붙어버려. 그 블락한 볼이.
블락 치는 봤어도, 야.
그런 게 있으면 진짜.
이번에는 살리나 까비.
호진이 형 있으면
화이트팀 속공! <laughs> 이번에!
하나 넣고 하나 놓치고 하는 이제 야투율 50%?
양팀 다 지금 공이 손에 안 붙고 있어요. 너무 손이 얼어가지고.
안, 손에 안 붙어.
오, 오.
이 카메라고.
화이트팀 속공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데요. 쓰리!
오늘 컨디션이 좋네. 지금.
오늘 평소보다 다들 야투율이 좋습니다. 까비. 아, 오늘 순연습 많이 했는데요!
오, 오늘 10점 벌어질 거로, 이 쿼터에서 10점 벌어질 거로 본다.
훈련의 성과. 화이트팀 역전한 지 꽤 됐습니다.
지금 화이트가 지금 베스트 멤버잖아, 지금 이게.
아,
거의,
화이트팀이 수비도 지금 어디 하나 이렇게 약한 게 없고, 와우!
호진이 형이 들어옴으로써,
그리고 공격도 앞선에서 호진이랑 여일이 형이 또 적극적으로 뛰니까 속공도 훨씬 더 많이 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한 10점, 10점 벌어질 것 같은데?
아, 블랙팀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합니까?
수요일 날 호진이 형,
어우, 비거까지.
상암동 가기로 했다.
아, 수요일에요?
아니, 내 YTN 대표가 내 친구인데,
어.
같이 점심 먹기로 해가지고, 점심 먹고 거기서 커피 마시려고.
어허. YTN 상암에 있었군요.
예.
와우!
이게 수평이 맞나?
아까 한번 떨어뜨리고 나서부터 조금 잘 안 맞긴 하는데 호진이한테 이따 다시 맡겨봐야 될 것 같아요.
수평이 좀 안 맞는 것 같긴 하죠. 약간 이게
일단은 그냥
삼각대를 새로 샀네.
삼각대 아마 계속 그대로일걸요?
아, 상태가 좀 좋아진 것 같은데?
일단 냅둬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와, 와! 와우! 와우! 신명호!
아, 10점 예상인데 10점 딱 벌어지겠네.
와우! 나이스 패스! 화려한 속공.
음.
아, 이 쿼터는 확실히 화이트 분위기입니다.
화이트가 지금 베스트 멤버라.
아, 와우!
오! 그 로봇들이 급식, 그런 학교 급식에 많이 들어가잖아요.
예, 로봇 기계 뭐 이제 슬슬 로봇을 많이 도입하려고 하더라고요.
괜찮아요, 그게?
아, 뭐 결국에는 사람 손 써야죠.
두 번 일하는 거 아니야, 결국? 난 이상해.
어쨌든 그 기계를 또 조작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걔네들이 직접 씻고 하는 거는, 이런 거는, 워싱은 어차피 기계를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하는 거를 기계가 한다기보다 기계에 맞춰서 아마 또 이렇게 메뉴나 이런 거를 또 짜야 되거나 막 이렇게 될 거예요.
어, 어. 아,
이제는 앞으로 기계를 이렇게 다들 만약에 쓰게 된다면은.
음, 음,
예를 들면 지금 오븐이 도입되고 나서 다 오븐에 돌릴 수 있는 완제들이 엄청 많이 늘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편해진 거예요.
아, 어,
맨 처음에 그냥 막 생선 오븐에 그냥 생물을 막 붓고 막 이러면 막 되게 힘들었거든요.
예,
근데 그냥 오븐에 맞춘 제품이 나오니까 이제 오븐에 하기 좋은 걸로 나오니까 이제 용도가 그때부터 좋아진 거지.
음, 음,
지금 당장에서는 그게 크게 막 좀 그냥 팔이 좀 덜 아플 수 있나?
음.
뭐 약간 이런 정도?
아, 그 정도죠, 그냥?
아니면은 튀김에 뭐 원래 인원이 한 명이 더 붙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안 해도 되는 정도?
어.
그런 거지.
아.
2경기, 아 1경기 2쿼터 화이트 30 블랙 24 화이트 역전.